자, 이제 오늘 우리 에스라서 8장을 좀 보겠는데요. 본문이 이렇게 길진 않은데 이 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8장 전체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을 좀 봐주실까요? <clears throat> 우선 2차 포로 귀환이 이루어집니다. 그 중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상태를 고려해서 이미 1차의 포로 귀환을 했던 사람들의 영적인 상태를 고려해서 학사 에스라를 보내기로 결정을 하죠. 자, 8장 1절을 좀 볼까요? 아닥사스다 왕이 왕위에 있을 때에 나와 함께 바벨론에서 올라온 족장들과 그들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이렇게 하고 에스라와 함께 2차 포로 귀환 명단이 쭉 몇 절까지 진행이 되는가 하면 14절까지 명단이 쭉 소개가 되는데, 이 수를 전부 합쳐보면 1차 포로 귀환 때 숫자의 10분의 1도 안 돼요. 굉장히 적은 수가 어떤 결단을 하고 에스라의 귀환에 동참을 하기로 나선 겁니다. 그리고 이제 15절을 좀 볼까요? 내가 에스라를 얘기하겠죠? 무리를 아하와로 흐르는 강가에 모으고 거기서 3일 동안 장막에 머물며 백성과 제사장들을 살핀즉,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앞을 보실까요? 이제 돌아갈 자원에서 나선 1차 포로 귀환에 비하면 10분의 1 정도밖에 안 되는 적은 무리를 아하와 강가에 모았어요. 그리고 3일 동안 장막에 거하면서, 여러분, 이 죽음을 건 귀환 행렬이 이게 쉬운 길이 아닙니다. 여러 가지 준비해야 될 일도 많고 강검해야 될 일도 굉장히 많겠죠. 생각해 보세요. 우리 몇백 명 또 한 지역으로 떠나는 이 선교 준비도 얼마나 복잡하고 오랜 노고와 노력이 들어가겠습니까? 그렇듯이 이 백성들의 이제 형편을 다 살피는 거예요. 그러다가 한 가지 문제점을 발견합니다. 그 문제점을 보니까 이거예요. 살핀즉 그 중에 레위 자손이 한 사람도 없는지라. 야, 이게 어쩌다 보니까 하나님의 제사를 섬길 레위 사람이 한 명도 자원이 안 된 거예요.
그래서 급하게 이제 부탁을 합니다. 에스라가 16절 17절을 보시면 17절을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시작.
가시바 지방으로 보내어 그곳 족장 잇도에게 나아가게 하고 잇도와 그의 형제 곧 가시바 지방에 사는 느디님 사람들에게 할 말을 일러주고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섬길 자를 데리고 오라 하였더니.
네, 명철할 사람들을 몇 명 보내서 이렇게는 귀환이 어렵다. 레위 사람 없이 돌아가서 우리끼리 어떻게 할 거냐 해서 레위 사람들을 그 혈통대로 조사해서 찾아오도록 이렇게 명령을 한 거죠. 자, 그래서 이제 20절을 보시면 다윗과 방백들이 레위 사람들을 섬기라고 준 느디님 사람 중 성전 일꾼은 220명이었는데 그들은 모두 지명받은 이들이었더라 해서 222여 명의 성전 일꾼들이 지명이 돼서 호명이 돼서 귀환 행렬에 동참을 하게 된 겁니다. 이 사람들은 사실 원래는 돌아갈 마음이 있었던 사람들일까요? 없었던 사람들일까요? 별로 의사가 없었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말씀처럼 지명이 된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주의 일을 하다 보면 이런 자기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교회 일이 떠맡겨질 때가 있나요, 없나요? 있죠, 있죠. 그럴 때 당혹스럽기도 하고 또 불편하기도 하고 그래요. 근데 여러분, 궁극적으로는 공동체가 지명하여 부를 때는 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당장은 거북스럽고 부담스러울지라도, 아무개 집사님 이번에 꼭 제자훈련 받으세요. 근데 반응이 이럴 줄 알았어요. 이럴 때 탁 아멘을 치고 나와야 이게 설교가 좀 부드럽게 시작이 될 텐데, 예? 그때 어떻게 해야 돼요? 아멘. 지명되는 게 복이에요. 믿습니까? 연말에 두고 보겠어요. 네. 이번에 준장 좀 하시죠. 그리스도 안에서는 뭐만 있느니라? 예만 있느니라. 예만 있느니라. 할렐루야. 예. 여러분, 하다가 못하는 한이 있더라도 아니요, 이 얘기는 평생 내가 안 한다. 이 결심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옳지, 저기 저기 아멘 소리가 나오죠. 이 사람들은 어쨌든 지명이 된 사람들이에요. 자, 이 사람들을 중심으로 에스라가 어떤 일들을 먼저 준비하는가 한번. 이거는 우리 선교를 앞두고 굉장히 적실한 본문이에요. 하나님은 이렇게 그냥 순서에 따라서 강해를 해 나가는데도 그 공동체에 너무너무 적실하고 그 개인 개인의 삶에 필요한 말씀을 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절을 보십시다. 21절 오늘 본문입니다. 이제 배경은 알았어요. 아, 그런 맥락이 있었구나. 21절, 그때에 내가 아하와 강가에서 뭐를 선포했어요? 예, 이 금식은 보통 구약에서 기도와 동의어로 쓰여집니다. 그러니까 기도했다 그 말이에요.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뭐하여? 겸비하여. 이 겸비하다는 말은 여러분 이런 뜻입니다. 자신을 괴롭게 했다. 그러니까 이 기간만은 우리 즐길 거 즐기고 놀 거 놀고 이거 다 금지하고 뭐 했다는 뜻이에요. 어떤 지금 앞에 공동체가 주어진 목적에 집중했다는 뜻이에요. 믿습니까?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도 선교기간, 교육자들도 마찬가지예요. 선교기간 동안에는 모든 사역의 에너지를 거기에 다른 거 산만하게 도모하지 않고 거기에만 집중케 하는 거예요. 제가 언젠가 말씀을 드렸지만 선교를 시작하면 두 가지 반응이 제 마음속에 지나가요. 첫째는 설레요. 또 우리 청년들, 성도들과 함께 현장에 가서 수많은 하나님의 열매와 기적을 목도하겠구나 하는 그런 영적인 설레임이 있어요. 두 번째는 마지막 선교가 마쳐지고 다 무사히 돌아왔습니다라는 교역자님들의 보고가 문자로 있을 때까지는 사실 잠을 못 이룰 정도로 늘 전전긍긍하고 하나님 앞에 매달려요. 왜냐하면 선교 기간 동안에 얼마나 돌발적인 일들이 비행편에서 이동 간에 또 젊은 청년들이 움직이는 것이다 보니까 얼마나 돌발 변수가 많아요. 목사님 짐 잊어버렸어. 이건 뭐 수도 없고, 예?
또 공항에서 짐을 안 실었어요. 그런 일도 있었어요. 또 짐을 안 실어줘요. 너무 많다고. 이런 일도 있어요. 얼마나 수많은 돌발 변수가 많은데요. 어떻게 기도 없이 떠날 수 있는 길이겠습니까? 그렇죠? 그건 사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가족 간에도 아침에 다 출근들 해요. 학교들 가요. 또 유학들을 떠나 있어요. 뭐 이거는 이때 속에서 정도가 아니라 전쟁터로 내보내는 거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기도 안 해요? 그 기도 안 하는 것도 기적이에요. 삶이 이런 정황인데 어떻게 기도 없이 무슨 일을 우리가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에스라가 기도를 선포합니다. 또 볼까요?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이건 거기 집중했다 그 말이에요. 우리와 우리 어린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그에게 간구하였으니. 자, 설명을 좀 들을 필요가 있어요. 너무 평이한 내용 같지만 이 속에는 매우 중요한 정치적인 또 시대적인 이유가 이 속에 감춰져 있어요. 자, 아까도 모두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1차 포로 귀환 때보다 숫자가 많다 그랬어요. 택도 없이 적다 그랬어요. 예. 그래서 한 줌의 모래밖에 안 되는 적은 인원이 그 살인적인 여정을 이제 시작해야 돼요. 그러면 고대 시대에 얼마나 많은 위협이 곳곳에 도사리고 있는지 아세요? 매복했다가 약탈을 해가는 사람들, 죽이고 빼앗아가는 사람들, 이런 돌발적인 떼강도들이 곳곳에 얼마나 많아요. 또 여전히 방해 세력이 기존에도 있었지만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 항상 반대 세력이 있단 말이에요. 이런 정치적인 시대적인 정황이 염려가 되었고, 또 하나는 이렇게 기도를 했네요. 모든 소유를 위하여. 아니, 포로들이 포로 생활하다가 돌아가는데 뭔 소유가 그렇게 쓸만한 게 있었을까? 여러분, 돌아갈 때 과거 바벨론 시대에, 아수르 시대에 예루살렘 성전에서 빼앗았던 모든 은금을 전부 돌려줍니다. 그것이 몇 절부터인가 하면 24절부터예요. 24절부터 제가 몇 절만 읽어드릴게요.
그때 내가 제사장의 우두머리들 중 12명 곧 세레뱌바와 하샤바와 그의 형제 10명을 따로 세우고 그들에게 왕과 모사들과 방백들과 또 그곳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린 은과 금과 그릇을 달아서 주었으니 내가 달아서 그들 손에 준 것은 은이 650달란트요 은그릇이 100달란트요 하고 쭉 재산 목록이 열거되는데 이거 전부 빼앗아 온 거예요. 그런데 이 포로들을 돌려보낼 때 이걸 전부 되돌려줍니다. 이거 가져가라. 가져가서 성전 곳간에 다시 넣고 필요한 경비를 써라. 그러니까 인원은 작은데 돌아가는 길에 어마어마한 은금 폐물을 다 돌려줘요. 이거 여러분 소문 났을까요? 안 났을까요? 예? 당연히 나죠. 당연히 나죠. 이건 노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그러니까 이 길이 뭐 몇십만 명 돌아갈 때 길하고는 이건 유가 안 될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목숨을 담보한 귀한 길이에요. 그러니 어찌 기도 없이 돌아갈 수 있었겠어요. 자, 그런데 여기 재밌는 사실 하나가 발견이 돼요. 22절을 보시면 이는 우리가 간구하였으니 해놓고 이는 우리가 전에 왕에게 이르기를, 그 이제 종주국의 왕이겠죠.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자기를 배반하는 모든 자에게는 권능과 진노를 내리신다 하였으므로 길에서 적군을 막고 우리를 도울 보병과 마병을 왕에게 구하기를 부끄러워하였음이라. 이게 이제 본문만 읽으면 이게 뭔 얘기냐, 이게 이제 이해가 잘 안 되는데 이거를 스토리로 좀 풀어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시면 아, 그 얘기구나. 에스라를 포함해서 몇 명이 포로들이겠죠. 당연히 포로들이 왕에게, 아닥사스다 왕에게 항상 입버릇처럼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전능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모든 군사를 파멸시킬 수 있는 천군 천사를 동원하실 정도로 전능하신 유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걸 실컷 포로 기간 동안에 왕에게도 고관들에게도 자랑하고 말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돌아가는 길에 딱 이랬으면 좋겠거든요. 좀 이왕 이렇게 돌아가게 하신 거 페르시아 군대를 좀 호위를 시켜서 예루살렘까지 누가 손대지 못하도록 안전하게 돌보아 주시면 참 좋겠는데, 군대 좀 파병해 주시면 안 됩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없어요? 얘기 못 하는 거죠. 왜? 해놓은 얘기가 있잖아요. 그러면 뭐라 그러겠어요? 야, 너 지난번에 너희 하나님에 대해서 그렇게 실컷 떠들고 자랑해 놓고 군대가 왜 필요하냐? 그럴 수 있어요, 없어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군대 파병 요청을 못 해요. 이왕 돌아가게 하시는 거 군대 좀 풀어서 우리 예루살렘에 도착할 때까지만 좀 돌봐주시면 안 됩니까? 그러면 누가 체면이 구겨지는 거죠? 예? 에스라가? 하나님이 체면이 구겨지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에스라가 무슨 얘기냐면 충분히 구할 수 있었어요. 여러분 몇 절을 보시냐면 7장 6절을 한번 봐요. 에스라에 대해서 성경 기자가 재밌는 힌트를 하나 그래서 써놓은 게 있어요. 7장 6절 다 같이 시작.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으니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한 것은 다 받는 자이더니.
이 사람이 포로 중에 있었지만 얼마나 왕에게 신임이 컸던지 달라는 건 다 얻을 수 있는 사람이었다 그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군대 요청하면 보내줄까요? 안 보내줄까요? 당연히 보내주죠. 그런데 뭐 때문에 요청을 안 해요? 자기가 증거한 말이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페르시아 군대보다도 강하시고 바벨론 군대보다도 강하시고 이렇게 말을 해놨단 말이에요. 그래서 말을 하는 게 중요해요. 아, 그 말을 그냥 안 했으면 아니요. 그래서 더더욱 선포해야 돼요. 믿습니까? 제가 주중에 오래전에 읽긴 했는데 Radical이라는 책이 있어요. 그 책을 다시 이렇게 뒤적거리다가 재밌는 사실 하나, 예전에는 보지 못했던 사실 하나를 발견했는데 그 책은 읽고 또 읽어야 돼요. 세계 고아의 아버지 하면 누구 이름이 제일 먼저 떠오르죠? 조지 뮬러. 5만 번 기도 응답을 받았던 기도의 사람. 특별히 그는 생전에 고아원을 설립해서 수백만 명의 아이를 살렸어요.
그런데 이 사람은 참 애들에게 긍휼이 많은 사람인가 보다, 난 이렇게 생각을 했네요. 근데 뜻밖의 동기가 전혀 달라요. 물론 아이들을 사랑해서 고아원을 통해 아이들을 살렸겠지만 전혀 다른 동기 때문이었어요. 이 사람은 그 이력을 보니까 굉장히 험난했어요. 10살 이전에서부터 불황아가 돼가지고 도둑질하고, 그러니까 집안은 좋은 집안이에요. 근데 좋은 집안에서도 돌연변이가 나오긴 나와요. 그러니까 도둑질하고 19살에는 결국 감옥에 들어가서 고생 고생하다가 죽을 병에 두 번씩이나 걸리고, 그러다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사람이 확 바뀐 거예요. 그래서 브리스톨의 성자가 됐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렇게 고아를 먹여 살려서 다른 사람의 사람들에게 먼저 도움을 요청하지 않고 오직 기도로만 그렇게 하겠다고 결정하게 된 동기가 뭐냐 하면, 나를 비난하고 하는 건 다 좋은데 하나님을 욕하고 비난하고 불신하는 이 세태에 대해서 이 사람이 마음에 불이 붙는 것 같아서 견디질 못했던 겁니다. 좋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로서 자녀로서 하나님이 전능하시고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반드시 자기의 자녀들에 대해서는 역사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내가 증명하겠다 해서 아이들 먹여 살리는 고아원을 설립했는데 그 아이들을 위해서 한 번도 누구에게 가서 손을 내민 적이 없어요. 그냥 정말 기도만 한 거예요. 그 수많은 아이들을 먹여 살리는데. 그래서 이분이 5만 번 이상의 기도 응답을 받았어요. 그리고 마지막까지 자기가 꼭 회심시키고 싶었던 5명의 친구가 있었는데 마지막 5명까지 그리스도를 영접케 하는 응답으로 숨을 거두어요. 90이 넘는 긴 생애를 살면서 그는 늘 숨 쉬는 것도 기도, 앉으나 서나 기도였어요. 그러니까 그가 고아를 먹여 살리는 자애로운 마음으로 시작한 것도 동기 중에 하나이지만 더 숨겨진 동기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선포하고 증명하기 위해서. 믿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의 눈금을 만들어가는 데는 이런 선포가 필요합니다.
분명 내가 행정적으로 도움을 받는 거 죄 아니에요. 군사적으로 도움을 받는 거 그거 잘못된 거 아니에요. 그러나 그러면 그냥 사람의 일이 되고 말고 평범한 일이 되고 말아요. 그러나 그때 그런 도움을 일절 끊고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만 구하는 메시지를 가져야 돼요. 그것이 우리의 오늘 너무 투쟁력을 잃어버린, 야성을 잃어버린 신앙의 요인이 아닐까. 특별히 선교를 출발하면요, 예상치도 못하고 예기치도 않았던 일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납니까? 정말 믿음의 역사를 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하는 것을 선교 현장도 목독해 만들고 선교하는 사람도 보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세상이 알도록 전하는 거죠. 그 신앙의 용기가 필요한 거예요. 이번 주 한 주간 동안은 내가 분명 세상 의지해서 방법을 동원해서 할 수 있는 일이지만 내가 하나님께만 의지해서 하겠다라는 그런 믿음의 선포가 무엇이 지금 당장 있어야 되고 필요할까? 그걸 찾으세요. 믿습니까? 그렇게 해서 자, 다시 8장 몇 절로 돌아가시냐면 23절로 돌아가서요. 다 같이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이를 위하여 금식하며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그의 응답하심을 입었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이렇게 결론을 맺으면 안 되죠. 아, 기도했더니. 내 기도가 조건이 되면 이미 그 기도는 행위가 되는 거예요. 기도했더니가 아니에요. 사실 저는 제가 기도한 내용도 잊어버려요. 그런데 어느 날 나는 포기하고 난 잊어버려 있는데 하나님이 덜커덕 허락해 주시는 걸 보고, 아, 이거 내가 기도했던 거지. 막 창피할 때가 많아요. 정말 그런 게 많아요. 그런데 간구했더니 하나님이 응답하신 거는 표면적으로는 맞는 문장인데 성경 전반에 걸쳐서 끊임없이 뭘 8장에다가 감추어 놓는지 아세요? 자, 보십시다. 18절 다 같이 읽습니다. 18절 시작.
우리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고
자, 우리 하나님의 뭐를? 선한 뭐의 도우심을 입고? 손에 도우심을 입고. 또 22절, 이는 우리가 전에 왕에게 아뢰기를 우리 하나님의 손은, 이렇게 얘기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말만 해도 하나님은 듣고 계세요. 그래서 결국 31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아하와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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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첫째 달 12일에 우리가 아하와 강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갈새 우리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대적과 길에 매복한 자의 손에서 건지신지라.
아멘. 기도 응답이지만 그 기도 응답을 뭘로 하신 겁니까? 하나님의 손이 우리 손을 붙잡고 자 가자 해서 일일이 하나님이 하나님의 손을 작용해서 힘을 쓰셔서 움직이셨는데 우리는 우리 손으로 한 것처럼 오해를 할 수가 있다 그 말이에요. 우리 그 애기들 글자 가르칠 때 아빠가 이 두꺼비 같은 큰 손으로 덥석 잡아가지고 그 고사리 같은 손을 딱 잡아가지고 글자를 써주죠. 송, 태, 은자 나오면 또 뭐라 그럴까 봐. 예. 태, 근 써요. 근데 글자가 멋있게 됐어요. 그러면 이거 아들이 쓴 거예요. 근데 실제 누가 쓴 거예요? 제가 쓴 거죠. 제가. 아빠가 쓴 거죠. 똑같은 이치예요. 우리의 삶의 모든 원리가. 믿으십니까? 내가 기도해서 응답받은 것도 아니고 내 진심과 열심히 만들어낸 결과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손이. 믿습니까? 우리 다 일어나십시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 우리 힘있게 찬양하고 선교를 출발했으면 좋겠어요.